오늘의 주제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에겐녀 vs 테토녀 룩북.
그냥 흰청 조합으로 꾸안꾸를 꾸꾸꾸로 만들어냈다.
에에에에에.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학번 <laughs> 현타가 오네요. 에겐 귀염 큐티 뭐 그런 거.
테토에서 에겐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 같은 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리본, 여기도 리본, 후드 집업이 후들후들하니 너무 좋아가지고 부해 보이지가 않으신다. 얘는 진짜 알잘딱깔센으로 가격도 괜찮고 핏도 너무 예쁘다.
투애니원 찡 박힌 의상 그런 거 아세요? We got the fire. 여러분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서.
너무 보고 싶었어.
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뭐가 좀 바뀌었죠? 어른 가을 여자 한번 되고 싶어가지고 머리도 톤 다운하고 앞머리도 살짝 길어서 넘겨봤어요. Anyways, 오늘의 주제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에겐녀 vs 테토녀 룩북. 항상 뭐 룩북을 올리면 파가 두 파로 나뉘는데요. 언니, 에겐녀 룩북 좀 말아줘. 나 썸남이랑 데이트하게. 이런 분들도 계시고, 언니! 나는 테토녀인데 테토녀 룩북도 안 말아주이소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김에 아싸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자 에겐녀 테토녀 룩북을 싹 한 번에 담아보았다 이 말이십니다. 그러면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첫 번째 룩은 에겐녀 룩인데요. 허리 라인도 살려주면서 넥라인도 공개해주면서 완전히 여리여리 에겐녀 룩이시다. 그런 느낌. 하비들도 얼마든지 입을 수 있는 semi wide fit의 부츠컷으로 여성미를 한껏 끌어올려주고 요 스퀘어 넥으로 쇄골과 허리 라인을 강조해주면서 이런 드는 숄더 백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운동화로 너무 포멀한 느낌을 끊어줘. 그냥 흰청 조합으로 꾸안꾸를 꾸꾸꾸로 만들어냈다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거리를 활보하는 거야. 이렇게 에에에에에. 다음 에겐녀룩 Let's go! 이 다음은 약간 대학생 에겐녀룩. 이 원피스 기장이 살짝 저한테 애매해가지고 아까 입은 바지를 같이 매치를 해줘봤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죠? 이게 여러분 또 원피스가 좋은 점이 이게 붙어있는 옷이야. 긴팔과 원피스를 따로 입을 필요가 없잖아. 어. 그리고 또 귀여운 점이 여기 주머니가 땡땡이셔. 그냥 미쳐버려. 어, 너무 귀여우시고. 아래로 처진 그런 승모근을 가지신 분들은 퍼프 소매 입으시면은 어깨 라인이 살짝 살아나면서 진짜 어깨 라인이 이뻐 보이거든요. 꿀팁! 잡혀있는 프릴들로 한껏 에겐력을 뽐내보았습니다. 너무 귀엽지요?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학번 <laughs> 현타가 오네요. 이호학번 미양입니다.
아, 선배님 밥 사주세요. 이렇게 약간 풋풋한 대학생 새내기 느낌 나는 두 번째 에겐녀룩이었습니다. 바로 세 번째 갈게요. 짜잔! 마지막 에겐녀룩이에요. 니트 가디건 세트와 벌룬 데님 스커트 조합인데 요것의 특징이 바로바로 이 홀터 나시와 붙어있다. 어, 이거 하나만 사도 세트바리가 된다 이 말씀이세요. 그래서 살짝 승모근은 눌러주면서 목선은 싹 드러내주고 없는 골반을 이렇게 사랑스러운 벌룬 스커트로다가 채워주면은 에겐 귀염 큐티 뭐 그런 거. 어, 자기야 오늘 노들섬 가기로 했잖아. 유부초밥 사온다고? 뭐 그런. 이렇게 부츠까지 싹 신어주면은 체형 커버는 싹 되면서 아주 귀염 터지는 에겐녀룩이 되시겠다. 이제 또 테토녀들 일어날 시간이 되셨겠지? 테토녀룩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음. 첫 번째 테토녀룩. 이거 바지가 진짜 문의가 많았던 건데요. 바지 진짜 편한 스트링 바지고요. 카모 팬츠인데 와이드 핏 진짜 은근히 찾기 힘들잖아요. 아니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던가. 얘는 진짜 알잘딱깔센으로 가격도 괜찮고 핏도 너무 예쁘다. 막 허리에서 둥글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이라서 너무 예뻐요. 이 상의는 뭐냐면 보트넥 카라에 이런 티인데 여기에 스냅 디테일이 있어요. 이제 열리진 않지만 스냅 디테일이 있어서 약간 그 옛날에 투애니원 찡 박힌 의상 그런 거 아세요? We got the fire. 그런 테토녀 룩입니다. 바로 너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테토룩은 깔끔하게 무채색 룩인데요. 근데 너무 무채색 룩으로 가면은 이건 테토룩이 아니라 그냥 너무 안꾸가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패턴을 집어넣는 걸로 판단을 하셨다. 귀염귀염하지만 테토스러운 후드 집업 카라에다가 빵댕이에 리본이 싹 달려있는 그런 바지를 매치함으로써 테토에서 에겐 넘어가는 그런 과도기 같은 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얘가 크롭이라 다리가 완전 길어 보여요. two-way잖아. 여기도 리본, 여기도 리본. 그래가지고 바로 마지막 룩 입어볼게요. 마지막 룩은 어떤 룩이냐? 어, 편한 그냥 동네에서 친구 만나는 그런 룩이다 그러신다. 얘도 two-way라서 허리 라인 싹 만들어주고 바지가 핏이 절개가 축축축 들어가 있어서 세미 balloon fit? 그런 느낌이에요. 후드 집업이 후들후들하니 너무 좋아가지고 부해 보이지가 않으신다. 자, 오늘 이렇게 에겐녀룩, 테토녀룩 한번 만나보았는데요. 에겐을 꿈꾸는 테토로서 오늘 룩을 믹스해서 입을 것 같거든요. 혹시 에겐과 테토고 사이 미양룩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시다면 한번 말아와 보도록 할게요. 우우. 보고 싶은 컨텐츠나 아니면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